지금 비트코인의 적정 가격이라는 것이 없듯이 그것의 경쟁제인 화폐를 공급하는 중앙은행의 주가도 이익과 주가를 평가할 수 있는 모델은 지금 없다. 아까 스위스하고 일본이 민간이 주주인 중앙은행이지만 민간 주주가 있는 민영기관이라고 했는데요. 두 기관은 각국의 증권거래소에서 주식이 상장돼서 거래되기도 합니다. 아주 활발한 건 아닌데 그래도 비교적 활발하게 거래되는데, 여기 스위스 중앙은행을 보면 현재 주가가 뭐 4,890 스위스 프랑 정도 되는데, 주가 동향을 보면 거의 움직임이 없다가 왜 그런지는 모르는데 최근에 주가가 확 뛴 다음에 지금 급격하게 변동을 하지 않습니까? 중앙은행의 주가는 어떤 정도가 적정할지, 저는 경제학 공부를 한 30년 이상 공부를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일본은행은 정반대입니다. 한때 급격하게 등락을 거듭하다가 최근에 들어와서 거의 움직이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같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그 안전자산으로 평가받고 있는 스위스 프랑하고 옌을 공급하는 두 중앙은행의 주가가, 스위스는 그 베타라고 하는 전체 주가의 평균 수준하고 비교해 봤을 때 1.01 아닙니까? 그 나라의 주가하고 주가 평균하고 거의 비슷하게 움직인다는 이야기고요. 일본은 0에 가깝습니다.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든지 일본은행 주가는 흔들리지 않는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어떤 게 더 맞는지는 모르겠고 왜 두 나라가 정반대의 움직임을 보였는지도 설명하기가 힘듭니다. 아마 저거를 설명하는 경제학자가 있으면 아마 노벨상을 금년에라도 받을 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중앙은행이 돈을 공급하지만 중앙은행의 이익, 주가가 어떤 것이 적정하고 무엇이 기준이냐는 것은 이 세상에 없다. 지금 비트코인의 적정 가격이라는 것이 없듯이 그것의 경쟁제인 화폐를 공급하는 중앙은행의 주가도 이익과 주가를 평가할 수 있는 모델은 지금 없다. 한 가지 이제 더 말씀드린다면, 그래서 중앙은행의 적정 주가라는 것도 모르겠고 중앙은행의 이익이라는 것도 뭔지를 모르겠고 그런 상태인데, 지금 정부에서는 코로나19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으로 재원이 부족하니 중앙은행의 이익금의 일부를 긴급히 정부에서 가져가서 각종 특별기금으로 활용을 하겠다 하는 법안이 지금 마련되어 있는데, 제가 한국은행을 다니고 있지만 그것이 좋은 생각인지 나쁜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중앙은행의 이익이라는 것은 삼성전자가 물건을 찍어서 만들어서 벌어들인 이익하고는 좀 개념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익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경제학자가 잘 모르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현대 경제학이 아무 대답을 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이다. 아까 제가 말씀 처음에 모두에 중앙은행이 왜 법인인지는 알 수 없다. 역사적 진화 과정의 한 결과라고 했는데 법인으로 만드는 이유는 있습니다. 정부는 법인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
법인이라는 것은 자본금을 갖고 회사를 만들고 자본금이 떨어지면 망할 수도 있다 하는 그게 이제 법인 아닙니까?
네.
교황청이나 정부는 망한다는 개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정부는 자본금이 없고 교황청도 자본금이 없죠. 근데 중앙은행은 망할 수도 있다는, 옛날에 민간 기업으로 시작을 했으니까 자본금이 있는데 그 자본금이 무슨 의미가 있고 그 자본금을 늘려나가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아무도 아직은 해답이 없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어떻게 설명드리냐면요. 조금 어려운 얘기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 지구를 예로 들어요. 그 지구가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데 북극과 남극을 연결하는 경도겠죠. 경도. 경도 15도마다 1시간씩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24시간이 구성이 되는데 모든 경도는 남극과 북극에서 만납니다. 그러면 지금 남극은 몇 시일까요?
남극점의 시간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죠?
<laughs> 네.
예. 뉴욕하고 지금의 시차는 있지만 그 모든 경도가 만나는 남극과 북극에는 시간이 없듯이 원화로 이익을 평가하지만 막상 그 원화를 공급하는 중앙은행, 한국은행의 이익은 원화로 평가할 수 없다 하는 기묘한 그 패러독스죠. 중앙은행은 그런 조직이기 때문에 법인으로 만든다는 것이 참 그게 무슨 의미인지 법인에 다니고 있지만 저도 좀 어떻게 설명하기가 좀 어려웠고요.
네, 선생님, 제가 알고 있기론 한국은행은 자본금이 없는 형태의 특수법인이라고 알고 있는데.
네. 예. 예. 그것도 이제 약간 변칙이죠. 법인인데 자본금이 없다.
네.
대만 중앙은행하고 이제 한국은행이 이제 그런 경우고, 지금은 그거를 샘플을 이용해서 이제 금감원이라든지 몇 군데가 더 그런 데가 이제 생기는데, 사실은 그게 좀 말이 안 되죠. 법인으로 둔다는 이야기는 자본금이 곧 인격이다 라는 성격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 자본금이 없는 법인이라고 하는 건 좀 어폐가 있는 말이죠.
네. 아, 예.
동그란 네모 비슷한 얘기죠. 그러니까 좀 그런 것이고요.
우리가 중앙은행의 원조였다고 주장하는 나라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이탈리아가 그렇고 네덜란드가 그렇고 영국이 그렇고 스웨덴이 그렇고 네 나라가 지금 서로 치고받고 이제 싸우고 있는데, 이탈리아가 조금 섭섭해 할지는 모르지만 제가 보기에는.